내일 아침 눈을 떴는데 마치 마법처럼 모든 게 내 뜻대로 펼쳐진다면, 풍족한 자원, 쏟아지는 기회, 열리는 길, 꿈 같은 이야기라고요? 처음엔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그 미친 생각이 세상을 바꿨죠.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평범함에 익숙한 분들께는 황당하게 들릴지 몰라도 실천하면 이번 주 안으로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잊을 수 없는 순간 저는 제 마음이 얼마나 엄청난 창조력의 중심인지 깨달았어요. 엄청나다는 먼 곳의 신비로운 힘이 아니라 지금 여기 끊임없이 확장하며 온전히 표현되기를 갈망하는 실제 에너지라는 뜻입니다. 이 창조적인 힘은 멈추지 않고 쉬지 않고 외부 조건에 제한되지 않아요. 오직 여러분의 의식적, 무의식적 마음가짐만이 그 확장을 막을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저는 오랫동안 이 힘을 스스로에게 역으로 사용했어요. 무의식적으로 제 생각들이 그 힘에 대한 명령이었던 거죠. 하루 종일 걱정하고 불평하고 문제를 미리 예상했으니 무엇을 만들어냈겠어요? 더 많은 걱정거리, 더 많은 불평, 더 많은 문제들. 불운이나 나쁜 운명이 아니라 프로그래밍이었던 겁니다. 나 가슴에 묵직한 무언가를 안고 깨어났던 시절이 생생해요. 일어나기도 전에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떠올랐죠. 오늘도 힘든 하루겠지. 빚은 갚지 못할 거야. 돈이 모자랄 거야. 시간이 부족할 거야. 그리고 정확히 그대로 되었어요. 그런 날은 모든 게 꼬이는 것 같지 않나요? 차가 고장나고 예상치 못한 청구서가 날아오고 안 좋은 소식을 전하는 전화가 오고 우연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마음이 잘못된 주파수로 떨리면서 여러분이 투영한 것을 정확히 전달하는 거죠. 그때 깨달았어요. 내면의 힘이 끊임없이 확장하고 온전히 표현되기를 원한다면 제가 해야 할 일은 보내는 명령을 바꾸는 것이라는 걸요. 저는 마음속에 다른 이미지와 단어들을 심어주기 시작했어요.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원하는 현실에 정신적으로 몰입했죠. 눈을 감고 원하는 장면을 생생하게 그리며 이미 그곳에 있는 듯한 감정을 느끼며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 내 마음이 원하는 모든 것을 창조하고 끊임없이 확장하고 완벽하게 표현되고 있어. 처음엔 어색했어요. 부족함에 익숙해진 낡은 마음이 속삭였죠. 네가 자기 기만을 하고 있어. 하지만 점차 변화가 시작되었어요. 단순히 가볍고 낙관적인 기분이 된 것 이상으로 구체적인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예전엔 보이지 않았던 기회들이 눈에 들어오고 필요한 답이나 길을 아는 사람들을 만나고 예전 같으면 절망에 빠졌을 문제들에 대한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았어요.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중요한 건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현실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성장을 위한 설계도를 주고 있느냐 아니면 생존을 위한 설계도를 주고 있느냐는 거예요. 생존이라면 더 많은 빚, 더 많은 어려움, 더 많은 시간 부족을 만들어낼 거예요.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하지만 성장이라면 문을 열고 연결을 만들고 여러분이 상상도 못했던 길을 보여줄 겁니다. 이걸 깨닫고 나서 저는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면의 창조 과정을 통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생각을 경계하기 시작했고 걱정이나 부족함에 연결되는 것을 느끼면 멈추고 원하는 것을 만드는 이미지와 확언으로 바꿨죠. 배의 방향을 바꾸는 것과 같았어요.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오늘 조금 방향을 바꾸는 작은 변화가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다른 목적지로 안내하는 거죠. 그리고 아마도 가장 강력한 것은 이런 상태에서 일을 억지로 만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스스로의 마음의 작용을 방해하지 않으면 일들은 자연스럽게 흘러가요. 그럴 때 모든 세부 사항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훨씬 큰 무언가가 여러분을 돕고 있다는 것을 느껴요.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그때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는 것이 사치나 동기부여 전략이 아니라 풍요로운 삶, 끊임없는 투쟁이 아닌 삶을 원한다면 생존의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자신을 보는 방식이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결정적인 힘입니다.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어떤 가치를 부여하는지, 무엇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거부하는지를 결정하죠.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저는 제한적인 자기 이미지를 가지고 자랐어요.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돈만이 아니었어요. 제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것이었죠. 제 자신을 제한적이고 능력 없고 미래가 없는 사람으로 보았어요. 그리고 당연한 결과로 제 삶은 그 이미지를 정확히 반영했죠. 자기 이미지는 집의 온도 조절기와 같아요. 혹시라도 일시적으로 온도가 올라가도 온도 조절기가 낮게 설정되어 있다면 이전 상태로 되돌리려고 작동할 거예요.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요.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번영의 순간을 갖고 조금 더 벌고 새로운 것을 얻지만 자신을 보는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어떤 식으로든 모든 것이 사라져요. 저는 수년간 같은 주기를 반복했어요. 작은 승리를 거두지만 금세 정체 상태로 돌아갔죠. 그리고 더 나쁜 건 변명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인생이 원래 그런 거야. 내 현실에 만족해야 해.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라고 말했죠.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하지만 진실은 저는 저를 가두는 정신적 이미지를 옹호하고 있었을 뿐이었어요. 엄청난 재능과 지능을 갖고 멋진 기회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스스로를 방해하는 사람들을 본 적 있나요?
그 이유는 그들이 자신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그들이 가질 수 있는 성공과 맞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자신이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믿지 않는 거죠. 반면에 거의 아무것도 가지고 시작했지만 내면에 엄청난 승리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서 세상이 결국 그들에게 무릎을 꿇게 만든 사람들도 있어요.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제가 크게 변화하기 시작한 건 제가 하는 일을 바꾸는 것만으론 충분하지 않고 제가 누구라고 믿는지를 바꿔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였어요. 저는 제 자신을 다르게 상상하기 시작했어요. 마음속에 제가 원하는 상황에서 이미 살고 있는 나를 만들었어요.
Things are never going to be right.
협상하고 여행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고 자신감 있는 저를 상상했죠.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처음엔 공상 같았어요. 하지만 점차 그 이미지가 너무나 자연스러워져서 미래를 생각할 때 더 이상 예전의 제한적인 저를 볼 수 없게 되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일이 있어요. 한 사업가 그룹에서 연설을 해달라는 초대를 받았는데 제 첫 반응은 내가 그럴 만큼 능력이 없어였어요. 하지만 그 순간 낡은 자기 이미지가 통제하려 한다는 걸 깨달았죠.
Things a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You see,
그래서 숨을 쉬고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새로운 나는 어떻게 반응할까? 그리고 답은 명확했어요. 초대를 받아들이는 거였죠. 저는 연설을 했고 그 결정은 제 인생의 궤적을 완전히 바꿀 사람들과 기회들을 만나게 해줬어요. 자기 이미지를 바꾸면 결정이 바뀌고 대화가 바뀌고 주변 사람들까지 바뀌기 시작해요. 마치 세상이 여러분의 새로운 내부 온도계에 반응하는 것 같아요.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You see,
그리고 가장 매력적인 것은 외부의 어떤 것이 바뀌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마음속에 가장 위대한 여러분을 만들고 그 이미지를 매일 키워서 예전의 자신으로 돌아갈 공간이 없을 정도로 현실이 될 때까지 계속하세요. 그리고 아마 여러분은 아직 깨닫지 못했겠지만 바로 그 이미지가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많은 풍요로움, 사랑, 건강, 기회가 들어올지 결정할 거예요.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You see,
결국 세상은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를 어떻게 믿는지에 따라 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해마다 반복되는 침묵의 부족의 순환에 갇혀 산다는 걸 알고 있나요? 그리고 가장 이상한 것은 그들에게 그 순환은 완전히 정상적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우리는 돈이 나무에서 자라지 않아. 살아남으려면 열심히 일해야 해.
things are never going to be right.
적게 가져도 안전한 게 좋아 와 같은 말을 들으며 자랐어요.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의 선택, 감정, 그리고 무엇보다 재정적 수준을 형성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전보다 더 많이 벌면서도 월말에 돈이 없어요. 저도 그랬어요. 마음가짐을 바꾸기 전에는 가지지 못한 것, 다가올 지출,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 걱정하며 많은 에너지를 낭비했어요. 부족한 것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피하고 싶었던 것을 정확히 키우고 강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던 거죠. 제 마음은 부족함을 확인할 이유를 찾고 만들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었어요. 전환점은 마음은 본래 창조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레이더에 올려놓은 것을 항상 더 많이 찾아낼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였어요. 제가 첫 번째 청소회사를 시작했을 때 투자할 돈도 없었고 교육도 없었고 그 분야에 대한 경험도 없었어요. 제가 가진 것은 마음속에 확장하겠다는 명확한 생각뿐이었어요. 더 많은 고객을 확보하는 저, 더 많은 수익을 올리는 저, 성장하는 저를 상상했어요. 실패나 장애물을 상상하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첫 해 말에 저는 예전에 저에게는 상상도 못할 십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렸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풍요롭게 생각하려면 먼저 더 많은 돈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족의 순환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하지만 반대입니다. 돈과 기회가 나타나려면 먼저 풍요롭게 생각해야 해요. 농사와 같아요. 수확을 기대하고 나서야 씨앗을 심는 것이 아니죠. 이 패턴을 깨고 싶다면 초점을 바꿔야 해요. 매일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무엇이 잘 되고 있지? 무엇이 이미 효과를 보고 있지? 오늘 내 삶을 확장시킬 무엇을 만들 수 있지? 이러한 질문들은 여러분의 마음을 이미 여러분의 손이 닿는 곳에 있지만 이전의 프로그래밍으로 인해 무시했던 해결책, 아이디어, 연결을 찾도록 이끌어줄 겁니다. 저는 가까운 사람들이 돈과의 관계를 바꾸는 것만으로 놀라운 변화를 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전에는 아무리 해도 모을 수 없어라고 말하던 사람들이 몇 달 만에 수입의 일부를 투자하기 시작했어요. 로또에 당첨된 게 아니라 풍요롭게 사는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점차 기회들이 나타나서 그들의 새로운 정체성을 확인시켜 줬어요. 진실은 부족함이 단지 은행 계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부족할 수 있다는 두려움에 근거하여 삶에 반응하는 한 여러분은 이미 알고 있는 같은 상황을 계속해서 재창조할 것입니다. 그러나 확장하기 위해 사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기 시작하면 순환이 바뀝니다.
그리고 순환이 바뀌면 기회가 부족했던 것이 아니라 단지 여러분이 아직 깨뜨리지 않은 정신적 패턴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두려움은 사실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힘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거의 모든 사람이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Right. Things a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그것은 전기와 같습니다.
Now you
도시 전체를 밝힐 수도 있고 잘못 사용하면 모든 것을 태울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려움이 스스로를 막고 결정을 망설이게 하고 현재 위치에 머물게 하여 스스로를 해치도록 내버려 둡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깨닫는 것은 두려움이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면 성장을 위한 연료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당시 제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큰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이것을 배웠습니다.
Things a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Now you
새로운 기회가 생길 때마다 제 첫 반응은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 만약 잘못되면 어떻게 하지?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모두가 나를 비웃으면 어떻게 하지? 라고 말하는 목소리였습니다. 이 목소리는 보호적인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제 마음이 안전한 곳, 불만스럽고 제한적인 같은 곳에 머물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Right. Things are never going to be right.
그때 저는 두려움이 제거해야 할 적이 아니라 신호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Now you
그것은 제가 넘어야 할 장벽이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감정에 대한 의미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멈추라는 경고로 해석하는 대신 제가 가야 할 곳을 가리키는 나침반으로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언가가 저를 두렵게 한다면 그곳에 성장할 공간이 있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일이 있습니다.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친한 친구가 제가 존경하는 영향력 있는 사업가들과의 미팅에 참여하도록 초대했습니다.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그때까지는 그들을 멀리서만 바라봤습니다. 제 첫 반응은 제가 준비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저는 스스로에게 간단한 질문을 했습니다. 오 년 후에 무엇이 더 아플까요? 노력하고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 아니면 거절하고 지금 있는 곳에 머무는 것?
Things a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Now
답은 명백했습니다. 저는 그 미팅에 갔습니다. 속으로 떨었지만 이야기를 나누고 의견을 교환하면서 그들도 저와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경험은 오늘날까지 제 삶에 영향을 미치는 문과 연결을 열어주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이 에너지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억누르면 그 에너지는 여러분 안에서 썩어서 좌절, 후회, 삶의 미완성이라는 감정을 만듭니다.
things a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그러나 그것을 행동으로 전환하면 그 에너지는 용기로 변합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존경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경험을 했습니다.
어려움과 편견에 직면했을 때 물러설 수 있는 모든 이유가 있었던 오프라 윈프리를 생각해 보세요. 그녀는 두려움을 자기 자신을 뛰어넘고 자기 자신보다 훨씬 더 큰 것을 만들기 위한 원동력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녀에게 두려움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삶을 바꾸고 싶다면 두려움을 다르게 바라보기 시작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감정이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는 걸까? 내 삶의 어떤 부분이 확장될 준비가 되어 있지만 내가 피하고 있는 걸까? 이것을 지도로 사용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두려움은 정말 중요한 일을 할 때마다 불가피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두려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움직임으로 바꾸는 방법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일어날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큰 업적이 가장 두려운 일의 바로 뒤에 숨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바꾸겠다고 결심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노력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노력은 연습일 뿐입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변명입니다. 저는 흔들리지 않는 단호한 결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래된 신념과 행동을 깨뜨리는 결정입니다. 여러분이 온 마음으로 하는 결정이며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상관없이 스스로를 위해 새로운 현실을 만들겠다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이 결정은 거의 마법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모든 진정한 변화의 시작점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더 이상 의무적으로 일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던 순간을 분명히 기억합니다. 돈도 없었고 보장도 없었고 작은 방에 살았지만 그 결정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갑자기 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잠겨있던 문들이 열리기 시작했고 제가 상상도 못했던 곳에서 기회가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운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 결정을 내리면 우주 전체가 여러분을 위해 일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이 결정은 첫 번째 장애물에 직면했을 때 포기하는 것에 익숙한 표면적인 의지 너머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전의 패턴으로 돌아가는 생각을 무효화할 만큼 심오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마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자유를 선택합니다. 나는 풍요로움을 선택합니다. 나는 내 조건에 맞춰 삶을 만들어 나가고 아무것도 나를 뒤로 돌아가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여러분의 마음, 몸, 행동이 그 선택과 일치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전에는 없었던 명료함과 힘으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결정은 모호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명확하고 구체적이며 현재 시제로 이미 현실인 것처럼 써야 합니다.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나는 기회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는 번영을 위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다. 나는 성공적이고 성취감 있는 삶을 살고 있다. 라고 적으세요. 매일 이 문장들을 읽고 느끼고 원하는 것을 이미 달성한 감정을 느껴보세요. 이것이 욕망을 사실로 바꾸는 뇌의 언어입니다. 또한 이미 그 길에 와 있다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Right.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매일 목표와 일치하는 작은 결정과 태도를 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사소해 보여도 이러한 행동들이 길을 만드는 것입니다. 길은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단계별로, 결정에서 결정으로, 행동에서 행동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완벽한 순간, 완벽한 용기, 완벽한 기회를 기다린다면 영원히 기다릴 것입니다.
Right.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단호한 결정이 완벽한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Now you see,
여러분이 정말로 결정하고 헌신하면 세상은 반응합니다. 이전에는 눈치채지 못했던 우연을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나타나는 사람들, 아무렇지도 않게 생겨나는 아이디어, 예상치 못하게 열리는 문들, 마법처럼 보이지만 마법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것과 내면적으로 일치하는 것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장 깊은 진실의 수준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우주는 반응합니다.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Now you
많은 사람들이 갇혀 있다고 느끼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들은 정말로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단지 노력하고 외부의 무언가가 삶을 바꿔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내면에서 여러분이 마음의 고요함 속과 마음의 불 속에서 내리는 결정에서 비롯됩니다.
right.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결정한다는 것은 삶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며 상황, 사람, 운을 탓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Now you see,
거울을 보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내 현실의 창조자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 결정은 지속적입니다. 매일 여러분은 선택합니다. 매일 여러분은 자신과의 약속을 새롭게 합니다.
right.
일회성 행사가 아니라 매일 하는 연습입니다.
They're never going to be right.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Now you see,
왜냐하면 마음은 반복을 통해 훈련되고 결정은 진정한 힘이 되려면 끊임없이 강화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하세요. 명확한 목표를 하나 정하고 현재 시제로 적고 감정을 담아 읽고 단호하게 행동하세요. 진정한 결정만이 가져올 수 있는 기회의 흐름과 변화를 준비하세요. 여러분이 주인입니다. 결정은 여러분의 것이고 그것은 모든 것을 바꿀 것입니다. 걱정과 의심에 푹 빠져 있을 때 시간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지 알고 있나요? 사실 시간은 중립적이지만 우리가 시간을 사용하는 방식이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들지 아니면 적으로 만들지를 결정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살아가며 꿈을 미루고 결코 오지 않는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저도 그 함정에 빠져 있었습니다. 제 시간과 에너지를 의식적으로 통제하고 매 순간을 제가 원하는 삶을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까지요.
Never going to be right. Got to make a decision.
시간을 가장 귀중한 자원으로 여기기로 결정하면 작은 선택이 엄청난 차이를 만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미래를 시각화하기 위해 몇 분 일찍 일어나고 하루를 계획할 시간을 할애하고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방해 요소를 제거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저항할 수 없는 진보의 힘을 만듭니다.
Never going to be right. Got to make a decision.
목표에 맞춰진 마음은 매 순간을 극대화하는 창의적인 방법을 찾지만 산만하고 초점이 없는 사람은 무력감에 빠집니다. 하루를 꽉 채운 일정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이고 의식적이고 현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에 쏟는 시간의 질이 여러분의 현실을 바꿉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러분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 상황, 습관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종종 여러분의 꿈과 반대 방향으로 결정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Things are never going to be right. Got to make a decision.
시간을 관리하는 자가 인생을 관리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을 어떻게 써왔는지 되돌아보세요. 무엇이 당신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성장을 막고 있나요? 그 시간들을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으로 채워보세요. 책을 읽고 명상하고 배우고 영감을 주는 사람들과 진솔하게 소통하며 말이죠.
Things are never going to be right. Got to make a decision.
자기 투자가 가장 가치 있는 투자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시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매일은 새로운 이야기를 쓸 기회입니다. 당신이 어떤 이야기를 쓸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시간에 대한 책임을 지세요. 그러면 어떤 어려움에도 삶이 더욱 원활하게 흘러가고 새로운 기회가 열리며 당신은 자신의 운명을 설계하는 의식적인 건축가가 될 것입니다.
Never going to be right. Got to make a decision.
시간을 당신의 편으로 만드는 것이 당신의 성장과 완전한 자아 표현의 흐름을 자유롭게 하는 열쇠입니다. 매일 이를 실천하고 당신의 가장 귀한 자산인 시간에 어떤 가치를 부여하는지 당신의 현실이 반영되는 것을 지켜보세요.
당신은 그 변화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은 진정한 결정, 즉 자신과의 깊은 약속에서 나오는 결정이 모든 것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결정하는 순간 우주는 당신을 위해 움직이며 상상도 못했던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이 나아가고 꿈꿔왔던 현실을 만들어갈 열쇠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을 계속하기 위해 새로운 영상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성장을 위한 또 한 걸음입니다. 매일 일 퍼센트씩 더 나은 당신이 되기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시간을 내어 자기 개발에 힘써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함께 당신의 최고의 모습을 향해 나아가요.